안녕하세요. 부동산 마블입니다. 오늘 경기도 여주 단지는 수도는 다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상수도는 다 들어와 있고 전기와 통신 이런 것도 다 지중화 작업이 끝나서 전봇대는 하나도 없어요. 난방은 엘피지인데 각 집마다 이제 보통 엘피지 통을 놓잖아요. 그게 아니라 워낙 부지가 크다 보니까 아예 탱크를 큰 거를 놓고 거기서 각 집마다 다 바닥으로 도로 밑으로 다 배관을 깔아서 가스관을 집까지 연결시켰습니다. 그래서 각 집마다 엘피지 통이 있는 건 아니고요. 이 집을 보시면 이제 밖에 수도를 어, 빼놨고 저 반대쪽도 하나 빼놨거든요. 뭐 요 집 같은 경우는 이제 주변에 나무는 그대로 살려놨고 마당은 이제 마사토로 이렇게 흙으로 잘 해놨습니다. 이제 여기다 이제 잔디를 심으시든 뭘 하시든 그거는 하시면 될 것 같고, 외벽 같은 경우는 이게 파벽인 것 같거든요. 이게 되게 고급스러워요. 이게 얇고, 예, 얇잖아요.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 예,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밑에서 지금 가스 연결해서 이제 분배를 합니다. 야, 이 유닛을 보니까 우리 건축박람회 가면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이제 유닛을 갖다 놓지 않는데, 코로나 전에는 이러한 사십 평짜리, 삼십 평짜리 유닛을 갖다가 통째로 이제 옮겨 놓고 막 전시를 하거든요. 예, 그런 집 보는 것 같아요. 뒤에 이제 보일러실하고 연결되는 거겠죠? 당연히. 그죠? 예, 배관이 이쪽으로 들어간 걸로 봐서 보일러실이고, 예, 뒤쪽에 이제 오픈창이 있습니다. 요렇게 뒤에 깔끔하게 여기 시공이 돼 있네요. 자, 내부를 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입주하실 거라 지금 입주 청소를 다 끝내놓은 상태라고 하세요. 사십이 평짜리에 걸맞는 현관입니다. 예, 이게 장들이 상당히 수납 공간이 많고요. 집이 되게 따뜻한데요. 야, 요것도 좋은 게 지금 손잡이가 없죠. 예, 다 눌러서 열게끔 돼 있습니다.
네, 손잡이가 없으니까 훨씬 세련돼 보이죠? 선으로 떨어지니까요. 전체적으로 이제 마이너스 몰딩, 몰딩 굵은 것들이 다 안 들어가서 선으로 깔끔하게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창호는 독일식 시스템 창호가 시공이 됐고요. 이렇게 하면 열리죠. 근데 요거를 이제 거꾸로 해서 열면 이런 식으로 환기할 수 있게 독일식 시스템 창호가 시공이 돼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저도 지금 처음 들어왔어요. 와, 저도 지금 처음 들어왔어요. 와, 정말 멋진데요. <laughs> 나 집 구경하러 왔어요. <laughs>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냉난방기일 수도 있죠. 어쨌든 설치가 돼 있고, 와, 이 공간이 지금 엄청납니다. 바닥은 요거 장판이 아니고 타일이에요. 아, 여기는 뭐냐면 이게 주방 공간이거든요. 여기서 지금 판매할 때는 싱크대를, 어, 싱크대를 제외한 가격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고객분께서 요거 사신 분이 여기다가 싱크대를 시공하실 것 같아요. 이쪽에 타일이 있는 거 보니까 이쪽 부분을 해서 이렇게 붙여버리겠죠? 아, 시원하고 멋스럽고 좋습니다. 이게 조명이 뭐 화려하고 멋지고 뭐 이래야 멋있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좀 전반적으로 화려함을 주는 게 굉장히 세련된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사실 전기 작업 하시는 분들은 되게 귀찮은 작업이거든요. 지금 구멍을 몇 개를 뚫어야 돼요. 그리고 계속 점핑 시켜서 지금 전기선을 넘겨야 되기 때문에 전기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번거로운 작업이라고 예, 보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도 조명이 아주 멋스럽게 들어가 있네요. 이쪽 공간을 한번 볼까요? 이 공간은 뭘까요? 네, 여기 세탁실입니다. 예, 똑같이 뭐 문이 있지만 똑같은 높낮이로 해서 건식으로 시공이 됐어요. 여기에 세탁기 예, 놓으시면 될 것 같고, 옆에 이제 보조 수전이 있습니다. 여기 아까 밖에서 보셨죠? 예, 뒷문으로 나가는 문이 있고요. 여기 세탁기 놓으시면 이쪽에 다른 가전들을 놓을 수 있게끔 콘센트가 두 개가 뽑아져 있고요. 아, 또 이런 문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저 이런 콘센트 처음 봅니다. 야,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왜 이렇게 생겼지? <laughs> 정말. 음, 그렇죠. 우리가 아는 그냥 노멀한 스위치. 아니, 누가 만든 거죠? 저렇게 귀여운 스위치는? 아이디어가 대단합니다. 와, 정말 제일 마음에 듭니다. 제일 마음에 들어. 자, 이렇게 됐고, 여기 보겠습니다. 이쪽은 어떤 공간인지 살펴볼게요.
정면이 이제 화장실이겠네요. 세면대를 이제 바깥쪽으로 좀 빼냈고요. 건식으로. 그리고 오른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샤워실 겸 아무튼 화장실. 욕조는 없고 샤워 시설이 되어 있고요. 야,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저는 이 공간이 좁기 때문에 지금 색깔을 똑같이 맞췄죠. 예, 좁아 보이지 않게끔. 바닥과 벽체의 색깔을 따로 주면 좀 더 좁아 보이는 감이 있는데 같은 색감을 줘서 좁아 보이지 않는 어떤 시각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배수구 같은 경우는 아, 또 이게 이런 게 나와요. 이게 지금 똑같이 타일을 여기다가 똑같이 입힌 거거든요. 세련됐죠. 예, 샤워 수전도 무광인데 굉장히 좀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샴푸, 린스 뭐 이런 욕, 어, 욕실 물건들을 수납할 수 있게끔 해놨고요. 휴지걸이하고 어, 변기. 어, 저 요거 처음 알았어요. 안에서 안에 불이 켜졌는지 꺼졌는지 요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또 이런 감성 버튼이 또, 아, 이거 너무 좋은데요. 여기가 방입니다. 일 층 방입니다. 네, 여기도 버튼이 또, 하, 진짜 너무 예쁘다. 각 창들은 다 독일식 시스템 창호를 다 써줬습니다. 여기 안방에도, 예, 천장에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요 문을 한번 볼게요. 네. 네, 그냥 창고처럼 쓰시면 될 것 같고, 시스템 선반을 두시면 효율적으로, 예, 수납할 수 있겠네요. 자, 일 층은 이 거실과 주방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 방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마무리 이제 작업 중이시고, 올라왔을 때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쪽 공간이 화장실일 것 같고 방이 두 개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집은 사십이 평인데 일 층에 방 하나, 이 층에 방 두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이 층 첫 번째 방입니다. 예, 색감은 이 바닥을 좀 화이트 톤으로 아주 밝은 톤으로 했기 때문에 아주 넓어 보여요, 집이. 네, 이 층에서 바라보는 풍경입니다. 너무 좋네요. 저기 이제 눈이 내려서 저 나무에 눈이 쌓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아, 너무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방입니다. 어, 두 번째 방이 이거 상당히 좀 넓은데요. 장이 있어요. 문이 일곱 칸짜리고요. 여기도 일 층 싱크대처럼 눌러서 그냥 버튼식으로 여는 겁니다. 창이 여기 하나, 그리고 저기 하나. 네, 이쪽에서 한번 아래를 내려볼까요?
단지가 다 보입니다. 이제 화장실을 보겠습니다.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건식으로 시공이 됐어요. 세면대가 밖으로 빠져 있고, 저는 도대체 이 시공보다 이 자재 선택을 누가 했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이 너무나 멋스러운데요. 너무나 멋스럽습니다. 타일, 조명 이런 것들이 그렇게 값비싼 것을 꼭 쓸 필요는 없거든요. 근데 고급스러워요. 여기도 일 층 화장실이랑 똑같아요. 색깔, 타일 똑같은 거 써줬어요. 자, 그리고 이 공, 여기에는 지금 밖에서 아까 설명해 드렸다시피 다락방이 있습니다. 다락방을 보겠습니다. 문이 있습니다. 멋지죠? 예, 저런 고급스러운 자재 하나가 집 전체를 화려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이런 포인트 하나가. 아, 너무 예쁘다. 다락방입니다. 원형 매립등을 여기도 다 써줘서 이 정도만 들어가도 전혀 지금 이 공간이 어둡지가 않습니다. 지금 여덟 개 들어갔죠? 저희 끝에는 이제 수납을 다 해 놓으셨고요. 사십이 평에 걸맞게 공간은 너무 좋네요. 네, 무난하지만 좀 무난하지 않은 그런 세련됨이 묻어나오는 유닛입니다. 네, 경기도 여주 예, 백팔 개의 필지 중에서 스무 개 정도 남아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지금 이제 사십이 평 유닛 보고 나왔습니다. 집과 같이 하셔도 되고 당연히 땅만 하셔도 되고, 관심 있는 분들 연락 주시고요. 꼭 부동산 마블을 통해서 연락 주셔야 저희가 드릴 수 있는 또 특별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꼭 연락 주십시오. 고맙습니다.